2001년 러시아 북카프카스 지역에서 민간인 버스가 체첸 반군들에게 납치되는 아찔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체첸 반군은 아주 잔인하기로 유명했습니다. 타고난 체격에 불타는 복수심이 더해져 체첸 반군의 악명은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왔는데요. 역시나 총을 든 반군들은 크게 소리를 지르며 거칠게 승객들을 몰아세우고 위협했습니다. 겁에 질린 승객들이 패닉에 빠져가던 순간 갑자기 눈앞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반군들이 인질들 중 몇몇 사람들에게만 태도를 바꾸어
무례를 범해 죄송합니다.
사과까지 하면서 그들만 안전하게 하차를 시킨 것인데요. 이렇게 풀려난 승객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모두가 고려인이었다는 것. 고려인만 특별 대우해주었던 체첸 반군, 여기에는 60년 전 맺어진 두 민족의 아주 가슴 아픈 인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1937년 일제의 만주 진출을 우려한 소련은 연해주에 거주하던 18만 명의 고려인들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군인들에 의해 강제로 이주를 시작하게 된 고려인들은 아무런 준비 없이 어디를 가는지도 모른 채 이주열차에 실리게 되었고 열차는 목적지까지 정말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제대로 쉬지도 먹지도 못한 수많은 고려인들이 달리는 기차 안에서 목숨을 잃어갔다고 하는데요. 그 수가 기차에 탄 고려인의 절반 정도에 달했다고 합니다. 약 한 달간 쉬지 않고 달리던 열차가 마침내 멈춘 곳은 황량한 카자흐스탄의 벌판 한가운데였다고 합니다. 소련군은 살아남은 고려인들을 그곳에 내려놓고 떠나버렸습니다. 남겨진 고려인들은 정말 절망스러웠는데요. 갈대만 무성한 척박한 땅인 이곳은 허기진 배를 채울 만한 식품도 지친 몸을 쉬게 할 장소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소련은 그냥 고려인들이 여기서 죽기 바라며 내려놓은 것이었죠. 하지만 고려인들은 죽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당시 겨울을 견딜 만한 곳을 만들기 위해 맨손으로 땅을 파서 토굴을 만들었습니다. 토굴에서 겨울을 버텨낸 고려인들은 봄이 오자 본격적으로 생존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보따리 속에 쌓은 벼와 채소 씨앗을 뿌려 농사를 지었습니다. 농기구가 없다 보니 맨손으로 밤낮 없이 땅을 파서 논을 만들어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그 땅은 소금기가 많은 아주 척박한 모래땅이다 보니 이게 벼농사가 될까 싶었습니다. 그 땅은 곡식이 자랄 수 없는 땅이라고 알려져 있었고 정착민족보다는 유목민들이 지나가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는 벼가 안 나야 정상인데 고려인들은 근성으로 벼를 피워냈다고 합니다. 이렇게 농사를 짓는 동시에 주변 탐색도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일단 먹을 수 있겠다 싶은 건 싹 다 캐와서 먹어보던 고려인들은 현지인들이 먹지 않던 야생채소로 음식을 만들어냈고 이걸 상품화시켜서 현지인들에게 팔기도 했습니다. 도저히 사람이 살 수 없을 것 같았던 카자흐스탄의 허허벌판은 고려인들에 의해 사람 냄새가 나는 마을이 되어가고 있었죠.
그렇게 고려인들이 새로운 터전에 적응을 해나갈 때 갑자기 새로운 무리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체첸인들이었습니다. 1942년 독일과의 전쟁이 한창이던 스탈린은 체첸인들이 나치와 내통할 것을 우려해 12만 명의 군대를 동원하여 또 대대적인 강제 이주를 감행했습니다. 소련군은 위문 공연이라는 명목으로 체첸인들을 모은 뒤 갑자기 총칼을 들이대며 화물열차에 태웠다고 합니다. 반항하는 이들은 즉시 처형이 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사토이 지역에서는 700여 명의 주민들이 마구간에 갇혀 생매장이 되는 비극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혹한 속의 짐짝처럼 기차에 실려오던 체첸인들은 3분의 1이 도착도 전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기차에서 내린 초췌한 체첸인들의 모습은 7년 전 고려인들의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고려인들은 망설임 없이 그들에게 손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동양인들이 선뜻 건네오는 선의에 체첸인들은 처음엔 많이 당황했지만 곧 진심 어린 감사를 표했습니다. 고려인 여성들은 체첸의 아이들을 돌보았고 밀농사밖에 몰랐던 그들에게 벼를 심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고려인들의 따뜻한 온정이 체첸인들에게도 스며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교리에 의해 먹는 것이 까다로운 이슬람교도인 체첸인들은 고려인들과 지내면서 자신들의 교리와 어긋나는 고려인들의 식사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두 민족은 약 10년간 동고동락하며 깊은 유대를 만들어갔다고 합니다. 1956년 흐루시초프의 집권과 함께 강제 이주민들의 귀환이 허용되었습니다. 체첸인들은 고려인들에게 함께 카프가스로 돌아가자고 제안했고 상당수의 고려인들이 이에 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카프가스에 정착하게 된 고려인들은 거기서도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냈다고 하는데요. 고려인들이 오이, 참외, 배추 등 새로운 작물을 도입해 농업의 혁신을 일으킨 것입니다. 특히 그들이 재배한 수박은 러시아 전역에서 명성을 떨쳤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오랜 세월 평화롭게 유대를 쌓아갔지만 1994년 체첸이 독립을 선포하면서 전쟁이 다시 발발하게 되었고 많은 고려인들이 또다시 삶의 터전을 잃고 흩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려인들이 체첸인들의 마음속에 남긴 따뜻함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2001년 버스 납치 사건 때도 반군이 왜 그런 태도를 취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유독 고려인들에게만 이런 태도를 취한 것을 보고 아마 반군들이 조부모님 등을 통해 과거 고려인들이 체첸인들에게 베푼 인정을 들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많습니다. 수십 년 전 고려인들이 베푼 따뜻한 마음이 후손들에게 돌아간 셈인데요. 체첸은 지금까지 한 번도 한국과 직접적인 교류가 없어 한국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한 나라지만 그곳에서는 한국적인 모습이 많이 포착된다고 합니다. 그건 고려인들이 남긴 흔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음식에 많은 흔적이 남았다고 합니다. 고려인들이 전한 수박은 이 지역의 특산물이 되어 러시아 전역에 맛 좋은 수박으로 소문이 나 있다고 합니다. 고려인들이 먹던 김치는 현지화되어 체첸인들이 즐겨 먹는 지역 토속 음식이 되어 카프가스 지역 시장에 가면 한국 음식과 비슷한 토속 음식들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체첸은 한국과 교류는 없어도 이곳 역시 K-팝에 물든 나라였다고 하는데요. 체체공화국의 수도 그로즈니 시내에는 K-팝 카페 겸 레스토랑 치코가 있다고 합니다. 이 매장은 하루 종일 한국 드라마가 틀어져 있고 매장 내에는 한글이 가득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체첸에 이런 K-팝 카페가 생긴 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체첸에서는 지난해 4월부터 체첸의 음악적 전통을 지키겠다는 면목으로 템포가 80에서 116 BPM이 넘는 해외 음악은 제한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우리 K-팝도 여기에 속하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체첸에서는 2019년 그로즈니에서 예정되었던 BTS 라이브 콘서트 상영이 취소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라에서 제한하는 음악을 컨셉으로 한 이 가게가 어떻게 수도 한가운데 떡하니 생기게 된 것일까요? 그건 이 카페 주인이 체첸의 수장 람자 카디로프의 딸 타바리 카디로프이기 때문입니다. 참 황당하죠? 아버지는 K-팝을 탄압했는데 딸은 K-팝 전도사도 모자라 아예 가게까지 치렀으니 막강한 권력을 가진 아버지도 딸의 K-팝 열정은 막을 수가 없었나 봅니다. 현재 체첸은 러시아에 속해 우크라이나 전쟁을 치르고 있는 터라 앞으로도 한국과 직접적인 연이 닿을지는 미지수인 나라지만 한국과 참 기묘한 인연을 가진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 가기 전에 잠깐! 추석을 맞아 돌아온 재미주의와 백진삼의 이벤트. 안녕하세요, 재미주의입니다. 산삼 건강식품 분야 1위, 감정가가 3억에 달하는 100년 산삼의 DNA를 99% 복제한 원료로 만들어진 백진삼. 압도적인 진세노사이드와 세계에서 인정받은 나노공법으로 체내 흡수율이 남다릅니다. 백진삼은 재미주의에서 수차례 공구를 진행해왔던 제품인데요. 그동안 직접 먹어보고 재구매하신 구독자분들의 생생한 리뷰가 판매 페이지에 많이 쌓였습니다. 백진삼은 이런 분들이 드시면 더 좋습니다. 기운이 없고 처지는 분들, 잠을 자도 자도 항상 피곤한 분, 입맛이 없어 밥 먹기가 힘든 분, 체력이 약해 오후만 되면 지치시는 분, 아침에 일어나는 게 죽을 맛인 분들, 이런 분들은 확실히 먹기 전과 후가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번 공동구매도 많이 살수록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데요. 한 박스를 구매하시면 인터넷 최저가보다 훨씬 저렴한 12만 9,900원, 4박스부터는 훨씬 더 할인돼요. 한 박스당 12만 5,750원 꼴, 7박스는 한 박스당 12만 9,860원 꼴, 10박스를 구매하시면 한 박스당 12만 7,500원 꼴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 다음 공구까지 꽤 시간이 걸릴 테니 미리 쟁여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이벤트는 26일까지 주문이 마감되는데요. 물량이 모두 소진되기 전에 기다리셨던 분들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진짜 안녕!